다음에 긴장돼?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 하면 돼. 카메라 보면서 해보자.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지금 제 옆에 처음으로 출연한 친구가 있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가능한가요?
네.
다음이 <laughs> 날 보지 말고 카메라를. <laughs> 응. 나이랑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은 고담이고요.
응.
나이는 9살이에요.
<laughs> 9살. 오늘 왜 유튜브 촬영한지 알고 있어요?
네.
뭐예요?
받아쓰기 하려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옆에는 지금 일본의 와이프 아사미가 있고 제 옆에는 9살 조카랑 같이 받아쓰기 대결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가 굉장히 궁금해서 오늘 같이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신 있습니까?
네.
진짜?
네.
며칠 전에 받아쓰기 30점 받았잖아.
네. <laughs>
<laughs> 괜찮아요?
네.
그러면 게임에 앞서서 각오 한마디 해주십시오, 다미씨.
일단은 문장이 아니어서 괜찮을 것 같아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단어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네.
오, 진짜? 아사미 한국어 잘해. 아사미 自信がありますか今からの。
없어요.
자신 없어요?
없어요.
<laughs> ゲーム始まるやけど一言お願いします。
음, 음. 頑張ります。
화이팅!
어, 네.
고양이. 오. 문제는 총 5개입니다. 저는 이제 빠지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문제를 냅니다.
頑張ろう。 파이팅.
파이팅!
그러면 자, 첫 번째 문제가 갑니다.
네.
첫 번째 문제는
음, 음.
고양이입니다.
고, 에, 고, 양, 고양이?
응, 고양이.
はい。
됐어요?
네.
다미도 괜찮아요?
네.
전에 한번 했던 거예요, 아사미씨. 이거는 된장찌개. 아사미 그 전에 한번 했었죠.
아, 아니다.
와,
아, 이건 뭐 앞에 글자가
된장찌개.
된장찌개.
응,
힘들어.
된장.
아, 의외로 박빙인데 지금. 자, 카운트다운 5, 4, 3, 2, 1. 아사미 괜찮아요?
아, 네, 괜찮아요. 아이, 응.
괜찮아요? 그리고 아사미가 그 전에 또 공부했던 겁니다.
네.
자, 다미가 좋아하는 통닭은 뭐예요?
옛날 통닭.
옛날 통닭? 그러면 양념 통닭. <laughs> 양념 통닭 적어볼까?
네.
양념 통닭.
양념 통닭.
<laughs> 양념
양념,
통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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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
この前ライブ配信でやってたよ。
예, 얌,
념,
양념,
응.
톤, 톤,
통닭,
톤,
통닭.
닭,
응,
닭.
응.
아,
오케이.
음,
마지막 두 개입니다. 最後二つですよ.
음,
다미 선수도 괜찮나요?
잠시만요. 됐어.
얌,
아, 잠시만요. 이게 아닌 것 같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얌,
어때요, 다미 씨? 문제는 어렵습니까?
일단은 계속 해도 될 것 같아요.
오, 진짜? 아사미 今までの問題はどうですか？
음,
どんな感じですか？
자신 없어요.
<laughs> 자신 없어요?
어,
あと最後二つやね。
어, 어, 응,
자, 마지막 두 개의 문제입니다.
응,
간단한 거예요.
응.
簡単なやつです. 고추장.
고추장.
다미는 아사미한테 보여주면 안 돼. 자, 마지막은 변호사.
아, これわからん。
あ、間違え。あ
몇 개 맞을 것 같아? 어?
세네 개?
세네 개? 다 됐습니까? 칸요?
ー。あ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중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ー。一つも合ってないかも。
<laughs> 자, 일단은 첫 번째 받아쓰기 대회 결과만 남아 있는데요. 지금 잠시 결과를 보여드리기 앞서서 제가 잠시 체크를 하고 가겠습니다. 오, 네네네네. 다미씨, 오, 괜찮은데요.
네?
괜찮은데요. 오,
이거
최근에 참고로 받아쓰기 몇 점 받았어요?
저번 주에 90점 맞았어요.
오, 하이파이브. 아, 예. <laughs> 자, 아사미 거도 잠시 중간 테스트 하겠습니다.
うん。
오호! 오! 그냥 결과를 말해주기 있어서 굉장히 큰 발전을 했어요. 진짜로. 이제 하나씩 다미와 아사미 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거의 60살, 70살 먹은 할아버지 할머니 글씨체인데 왜 이렇게 글씨체가 <laughs> 첫 번째 고양이 맞아요. 두 번째 된장찌개도 맞죠, 여러분들? 지금 사진으로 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아까워요. 세 번째가 뭐였어요, 다미?
양념통닭.
이게 양념통 닭이에요?
네.
확실해요?
잠시만요.
다미한테 100만 원 있다면 그 100만 원 다 걸 수 있어? 여기에?
<laughs> 네, 리을.
리을을. 오, 그래 맞아. 이렇게 해야지 양념통 닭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고추장도 맞고요, 여러분들. 변호사도 맞았어요. 5개 중에 4개나 맞았어요. 엄청난 발전을 했다고 하지만 지금 아사미 답안지가 문제죠. 이치방매 고양이 맞았어요. 고양이
お、本当？
맞았어, 맞았어. 고양이 맞았어. 코리아 수고 수고 수고.
おー。おー。
된장찌개 어떻게 적혀있는 줄 알아? 된장찌개를 아사미 같은 경우는 된장찌개? 응?
된장찌개. 아.
그래요.
음.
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양념 덤닭.
あ、正解なんだっけ。
세카이와 통닭.
うん。
양념은 合ってるよ. 양념은 合ってる.
おー。
오, 양념은 合ってる. 자, 네 번째 고추장. 여러분들 고추장 맞았어요. 오, 어서미 잘했어, 잘했어.
えー。 <laughs> 信じられない。うん。
그 다음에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변호사 같은 단어는 저희 친누나한테도 며칠 전에 직접적으로 공부를 배웠었거든요.
あ
그리고 라이브 방송했을 때도 이거를 문제로 풀었었어요. 근데 오늘 적은 거는 변호사라고 적었네요. 와우. 이거
변호사。
그런 의미로 다미는 5개 중에 4개가 맞았어요.
네.
박수. 아사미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았어요. 5개 중에 2개가 맞았어요.
おー。私ゼロだと思ったよ。
다미 어땠어요? 오늘 받아쓰기 상대가 너무 쉬웠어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laughs> 다음에 혹시 또 한다면 또 이길 자신 있어요?
네.
아 진짜?
うん。
오, 아사미 다음에 今後もやっても勝てそうな気がします。
うん。ね、공부해요。
아사미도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うん。ね。
알겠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